시간은 이천십이 년 오월 일본 도쿄의 한 라이브하우스에 의문의 남성이 아무 말도 없이 대략 칠십여 명의 관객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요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관객들은 모두 숨을 죽인 채 남성의 칼질 한 번 한 번, 웍질 한 번 한 번에 연신 카메라의 셔터를 눌러댔고, 이내 요리가 완료되자 마침내 무대에 있던 남성이 입을 떼며 자신의 요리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하는데, 메인 디시는 제 꼬치로 만든 꼬치 스테이크이며 사이드는 제 라이브로 만든 볶음 요리와 스프입니다. 네, 관객들이 그의 요리에 집중한 이유는 그가 스타 셰프나 일류 요리사여서가 아닌 그의 요리의 주재료가 그의 꼬치와 라이브였기 때문이었으니, 오늘의 이야기는 스기야마 마오라는 양반의 진짜 개 역겹고도 혐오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의 어느 날 트위터에 상당히 충격적인 내용의 글이 게재됩니다. 리트윗 부탁드립니다. 십만 원의 남성 식사로 제공합니다. 구매자가 선택한 위치에서 요청한 대로 준비하고 요리하겠습니다. 본 글을 게시한 인물은 일본에서 일러스트레이터 겸 예술가로 활동하던 천구백구십 년 삼월 삼십일일생 스기야마 마오. 그는 트위터에 글을 쓰기 바로 몇 시간 전 막 그의 생일이 지난 참이라 자신에게 약간의 선물을 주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바로 꼬치 그리고 라이브 제거 수술이라는 선물 말이죠. 일반적인 남성들이라면 상상만 해도 어지럽기 그지없는 행위겠지만 그는 자신의 젠더 퀴어 뭐 또 모르긴 한데 자신의 남성도 여성도 아닌 무성의 존재라 주장을 하는 그런 인물이었기에 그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선물이면은 틀림없었죠. 그런데 꼬치를 자르고 난 후 갑자기 예술병이 도졌는지 그는 깊은 생각에 빠지게 되는데, 이 꼬치로 뭐 퍼포먼스 할 거 없나, 뭐 요리라도 해서 먹어볼까? 뜬금없이 그는 자신의 잘린 꼬치를 어딘가에 쓰고 싶다는 욕망에 사로잡혔고 이내 요리를 해서 먹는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허나 자기가 자기 꼬치를 먹으면 그냥 이상한 사람 정도로밖에 비춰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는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팔기로 결정. 그렇게 자른 꼬치를 잘 밀봉하여 자기네 집 냉동실에 넣은 후 앞서 본 요 트윗을 작성하게 된 것이었죠. 무튼 그래서 다시 트위터 글로 돌아와 남성의 꼬치를 요리해서 판다는 본 글은 당연스럽게도 많은 일본인들의 관심을 끌었고, 많은 관심에 따라 본 글의 주인공이었던 스기야마 마오는 일종의 연회 형식으로 입장료만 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도록, 그리고 추가금을 내면 시식까지 가능하도록 계획을 변경. 그렇게 이천십이 년 오월의 어느 날 도쿄의 라이브하우스에서 꼬치 시식회 일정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결전의 바로 그날 오후 여섯 시가 조금 넘은 시간, 도쿄의 한 라이브하우스가 문을 열었고 사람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무대 중앙 테이블에는 버너와 각종 요리도구, 포크와 나이프가 가지런히 진열돼 있었고, 무대의 구석에는 꽁꽁 언 상태로 비닐에 쌓여있는 고기 덩어리.
아니 마오의 꼬치가 자리 잡고 있었죠. 이윽고 시간은 일곱 시가 되었고 그는 무대 위에 올라 요리를 하기 시작. 수많은 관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의 요리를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드디어 요리가 완성되었는데 사진에 모자이크를 했지만서도 조금 역겨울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자, 어씨 모자이크 했는데 털 봐. 준비가 완료된 본 요리는 돈을 낸 삼십이 세 남성 만화가, 삼십 대 회사원 커플, 이십 대 남성 한 명, 여성 한 명, 총 다섯 명에게 균등하게 나뉘어져 전달되었으며, 그렇게 그들은 같이 나온 와인과 함께 천천히 음식을 음미하며 오월의 어느 꼬치 시식회의 밤은 저물어 갔다죠. 어, 진짜 역겹네. 시식회 이후에 스기야마 마오는 어떻게 됐을까? 뭐 남성의 꼬치, 즉 제공했으니 당연스럽게도 법의 심판을 받았겠거니와 생각하는 게 정상이겠지만 의외로 딱히 처벌은 없었다는데, 그도 그럴 게 일본에는 먹는다고 딱히 처벌을 하는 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요 양반이 본 시식회 이후 기소되긴 했지만 뭐 건떡지가 없어 그냥 놔줬다는 것 같더라고요. 기소된 것도 뭐 죄목이 없어서 적당히 꼬치를 보여줬다고 공연 음란죄로 데려갔을 정도니. 무튼 그래서 이렇게 진짜 나 역겨운 본 사건은 마무리가 상당히 흐지부지하지만 어떻게 일단락 되었다 합니다. 요 양반은 지금도 뭐 꽃이 없는 채로 잘 살고 있다는 것 같고, 참 더 길게 뭘 말하고 싶긴 한데 너무 역겨워서 막 헛구역질이 나와서 더 이상은 못 버틸 것 같네요. 이쯤에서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